50 개량 향방 KF-X AESA 레이더 활용, F414 적용. 말레이시아 공군의 경전투기 사업에서 FA-52 파키스탄 JF-17 인도 티저스 MK-11A와 경쟁을 하면서 드디어 FA-50은 다른 전투기들과 입찰 경쟁을 한다. FA-50의 수출 판로를 확대하면서 결국 정규 전투기들과 경쟁을 하는 식이다. 물론 2년 전에 필리핀 마닐라 ADAS 2016에서도 제임즈 39 전투기 사브사가 FA-50을 견제하는 모습을 보였다. JF-17은 FA-50과 비슷한 공허중량과 최대 이륙 중량을 갖는 항공기이지만 BVR 교전과 공대함 standoff 공격 시 802AK 공대함 미사일, CM400AKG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SEAD 능력을 보유한 항공기이며 자체 방어를 위한 ECM 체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이다. 티저스 MK1A에는 FA-50과 마찬가지로 F404 엔진이 탑재되는데 이는 이미 말레이시아 공군이 F404 엔진을 탑재한 FA-18D 전투기 8대를 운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요인이다. FA-50의 F404G202 엔진은 FADEC 엔진 제어 채널과 애프터 버너를 모두 이중화함으로써 신뢰성을 더욱 향상시켰다는 점이 강점이다. 이처럼 그동안 경공격기와 리프트 시장 위주로 판로를 확대해온 FA-50이 이제 정규 전투기들과 경쟁하면서 추가 성능 개량을 필요로 하고 있다. FA-50의 채공시간 증가는 이미 FA-50 항공기를 도입한 해외 운용국에서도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 그리고 해외 수출뿐만 아니라 한국 공군 여건을 감안하더라도 FA-50의 채공시간 증가 개량에 대해 적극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 한국 공군에서 CAS 임무는 대개 low-end 전투기인 FA-50 60대와 100대 이하의 F-52F가 담당하고 있다. 이중 제29 전술개발전대의 가상적기로 운용되는 항공기와 제1전투비행단의 F-5F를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CAS 투입 가능한 low-end 항공기 가용 숫자는 더욱 줄어들게 된다. 장차 low-end 전투기 세력으로 FA-50 60대이며 FA-50 60대도 CAS 임무만 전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용 CAS 세력은 장차 크게 감소하게 될 것이다. 이는 공군의 공지 전투 여력이 지금보다 더욱 부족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수한 SAR 모드를 보유한 ELM2032 레이더와 EGI, 그리고 MIDS LVT6의 링크 16 데이터 링크 통신을 사용한 항법 데이터 보정 알고리즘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FA-50은 단순히 지상군에 대한 직접적인 항공화력 제공과 고속 FAC 역할뿐만 아니라 합동화력 구역에서 하드 대기 가장 높은 대화력전 공역에 제공하면서 대화력전 표적을 획득, 정밀 타격하는 임무에도 투입된다. FA-50은 BLU-108 가문 자탄 다수 내장하여 다수의 기갑 차량을 일거에 일소할 수 있는 CBU-105 SFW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개 편대의 FA-52 INT셀 바깥에서 INT셀 내부에 적대규모 지상작전제대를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FLOT로 적대규모 증원제대가 접근하기 전에 차단할 수 있다.
SFW에 내장된 BLU-108탄은 정밀 공격 자탄 40개를 내장하는 이론적으로 최대 40대의 기갑 차량을 일거에 파괴할 수 있다. 이처럼 세계 비행대에서 운용되는 FA-50의 다양한 임무가 부여되면서 CAS 투입 sortie를 차출해야 하는 것이 현실이다. 그러므로 공지 전투를 위해 설치되는 kill box 중에서 공군에 배정된 kill box들의 상시 XCAS 대기 체공을 유지하려면 CAS 임무 비중이 높은 FA-50의 체공 시간을 늘림으로써 XCAS 유지를 위한 필요 sortie를 감소시켜야 한다. FA-50의 체공 시간 증대 방안에 대해서는 지금의 보조 연료 탱크보다 더욱 대형의 보조 연료 탱크를 탑재하는 방안과 공중급유 기능을 부여하는 방안 등이 이미 연구된 바 있다. 공중급유 기능을 부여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미 공군 DX 사업 T-52에 적용된 것과 같이 FA-50의 캐노피와 수직 미익 사이에 공중급유 receptor가 포함된 구조물을 결합하고 해당 구조물에 receptor가 직접 동체 내부 연료탱크와 연결되도록 하는 방안과 기수 근처에 공중급유 probe를 설치하는 방안이 연구되었다. 즉 flying boom급유 방식과 probe and drogue 방식이다. 이미 한국 공군의 핵심 주력 전투기들이 모두 flying boom 공중 급유를 위한 receptor를 보유하며 KF-X 역시 flying boom 급유를 위한 receptor가 설계에 반영되어 있다. 무엇보다 flying boom 급유를 위한 공중급유 붐을 갖춘 KC-330 공중급유기를 전력화하고 있다. 따라서 FA-50의 체공시간 증가 방안으로 flying boom급유 receptor를 설치하는 방안이 고려된 것은 당연한 것이다. 해당 개조 방안은 기술적으로도 큰 어려움이 없다고 한다. 다만 flying boom급유 능력을 부여받더라도 공중급유 receptor 설치 개조를 받은 FA-50 개량형이 전시에 공중급유를 받기는 어렵다는 것이 해당 개조 방안의 단점이다. 한국 공군은 불과 4대의 KC-330 공중급유기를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동공중급유기를 추가 도입하지 않는 한 전시에 한 대씩 공중급유기에 할당된 대기 공역에 한 대씩 로테이션 투입될 것이다. 이는 이미 공중급유 receptor를 보유한 주력 전투기인 F-35E, F-15K, 그리고 KF-16의 공중급유 소요도 완전히 충족하기 어렵기 때문에 FA-50 개량형에도 공중급유를 할 여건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나중에 공중급유기를 추가 도입하더라도 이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을 것이다. 추가 도입된 공중급유기 역시 F-15 16/35를 우선적으로 지원해야 하기 때문이다. 한국 공군은 공중급유 붐을 장착한 A330 MRTT 공중급유기 4대를 도입하면서 동시에 해당 급유기에 한국 공군의 A330 MRTT인 KC-330 공중급유기는 flying boom 공중급유뿐만 아니라 probe and drogue 공중급유 능력도 보유하게 된다. 이는 probe를 사용하여 공중급유를 받는 전투기를 운용하는 미 해군과 미 해병대와의 연합작전을 염두에 둔 것으로 짐작된다.
카브햄 952 pod를 도입함으로써 KC-330 공중 급유기는 flying boom급유와 probe and drogue 급유를 모두 할 수 있다. FA-50의 공중급유 probe를 설치하는 옵션을 수출형뿐만 아니라 한국 공군 FA-50에 적용해도 장차 활용할 수 있게 된다. KC-330 공중급유기는 flying boom급유를 받기 위한 receptor를 갖춘 주력 전투기들을 우선적으로 지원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만약 FA-50의 급유 probe를 설치하는 개량을 하더라도 해당 항공기에 KC-330의 공중급유를 배정하는 것은 쉽지 않다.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 방안이 있는데 KC-330과 함께 도입되는 카브햄 952 공중급유 drogue pod를 추가로 도입하여 필요할 때 수송기에 탑재하여 probe and drogue 공중급유 전용 간이 공중급유기를 별도로 운용하는 것이다. 이는 이미 보유한 수송기의 날개에 공중급유 pod를 탑재하여 필요할 때마다 probe and drogue 급유 전용 공중급유기로 사용하기 위한 장비품만 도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공중급유기를 신규 도입하는 것보다 비용이 더욱 저렴하다. 이 때문에 정규 공중급유기를 도입하여 운용할 여력이 없는 나라들이 수송기에 공중급유 pod를 장착하여 probe and drogue 공중급유기로 운용하고 있다. 현재 FA-50을 제안받고 있는 말레이시아 공군 역시 C-132H 4대의 공중급유 pod를 탑재하여 공중급유기로 운용하고 있으며 A400M 수송기 역시 필요할 때마다 카브햄 952 공중급유 pod를 탑재하여 간이 공중급유기로도 운용하고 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시사한다. 현재 한국 공군에는 수송기 3대 신규 소요가 여전히 남아있으며 스페인 정부에서 KAI의 KT-1과 TA-50을 스페인 국방부가 발주한 A400M 수송기와 맞교환하는 것을 여전히 제안하고 있다. 한국 공군의 수송기 3대 소요를 충족시키면서 T-50 계열 항공기의 해외 시장 확대를 도모하면서 장차 한국 공군이 보유한 FA-50의 공중급유 probe를 설치하여 연료 탱크에 연결하는 개량을 할 경우 이미 한국 공군이 도입 예정인 카브햄 952 pod를 추가 도입하여 A400M을 간이 공중급유 수송기로도 운용할 수 있게 된다. FA-50의 공중급유 probe를 설치하는 개량을 하고 해당 설계를 인증하여 공군에서 운용 신뢰성을 확보하는 것은 최근에 말레이시아 공군의 FA-50이 제안된 것과 같이 probe and drogue 방식 공중급유기를 운용하는 나라들을 대상으로 시장 확대의 보탬이다. 말레이시아에서 FA-50과 경합을 하고 있는 JF-17의 경우에는 이미 probe and drogue 공중급유를 위한 probe를 보유하고 있다. FA-50의 BVR 교전 능력을 부여하는 것은 일단 수출 시장 확대를 위한 개량이다. 한국 공군은 강력한 BVR 교전 능력을 보유한 F-15K 59대와 F-16C D167대, 총 226대의 현대적인 BVR 교전 가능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중 KF-16C D133대는 F-16V로 개량되고 있다. 여기에 F-35E 40대가 도입되고 있으며 장차 F-35E 20대 추가 도입도 기정사실이다. 그러나 해외 도입국을 보면 사정이 다르다. 필리핀 공군의 경우에는 당분간 FA-50이 그들의 유일한 최정예 전투기이다. 현재 F-16V와 제임즈 39가 필리핀 공군에 제한되고 있지만 이들이 한 개 대대 규모를 전력화하더라도 FA-50은 여전히 필리핀 공군에서 중요한 전투기이다. 이 때문에 2016년에 필리핀 개최 ADAS 2016에서는 라파엘이 IWB 공대공 미사일과 파이손 5 공대공 미사일, 스파이스 1000, 라이테닝 targeting pod 등 필리핀 공군의 FA-50PH를 개량하기 위한 개량 프로그램 패키지를 제안하였다. 인도네시아 공군은 그동안 영공 규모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 전투기 보유 숫자 때문에 그동안 방위가 소홀했던 이리안자야 일대의 영공 방어 강화를 위해 전투기 세력 일부를 웨스트 파푸아로 이동시키며 여기에 T-50I도 포함되어 있다. FA-50은 각종 BVR 모드와 우수한 ECCM 성능을 보유한 ELM2032 레이더와 링크 16 데이터 링크 단말기를 사용함으로써 BVR 교전 능력 기반은 있다. FA-50에 통합된 ELM2032 레이더의 BVR 모드가 생성한 트랙들에 대한 PR 식별 신문은 불가능하고 신문 응답기를 보유한 아군 플랫폼들의 PR 식별 신문에 응답하는 것만 가능하다. 해외에 수출되는 FA-50에 통합하기 위한 BVR 항전 configuration은 한국 공군의 FA-50에 그것과 별도로 개발할 필요가 있다. 이미 KAI에서 공식적으로 FA-50 발전 로드맵에 BVR 교전 능력과 targeting pod 사용 능력을 보유한 FA-50 블라크 20 개발